아니, 이길 수 있.
카드로 긁어슈? 그러면 카드로 문화상품권을 사는 거유. 어때요?
나 스폰서 구할 아니. 아, 오늘도 내가
아니면 스폰서를 돈으로 고용하는 거야.
이건
<laughs> 스폰서를 돈으로 고용하는 거야. 얼마나 신박해.
오, 누가 누구야?
어? 야, 이건 선 넘었지.
아, 에이, 오, 뭐야? 아, 아깝다.
야, 진짜, 야. 근데 아까부터 진짜 왜 계속 화인권을 그따구로 해요?
아,
뭔 소리야, 내가 실력도 안 좋고 템도 안 좋다니. 내가 얼마나 실력이 좋은데.
누구 누구 남았지? 내가
아, 봐봐, 내 실력이 얼마나 좋냐. 이거 화영권 점프할 수 있음. 보셈, 보셈.
형 한번 갓브릿지 해보자. 거기서.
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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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음. 이게 버섯임, 이게 버섯이다.
아니야, 형 거기서 갓브릿지 했으면은 그 진짜
아, 가프리치 보여줘, 봐봐, 봐봐.
<laughs> 갓브릿지 하나 떠줘 제발.
아! 보여줘, 봐봐.
네. 나이스.
<laughs>
형아, 시청자를 믿으면 안 되지.
시청자 아닌데요.
나 시청자지.
멤버는 시청자 아니야. 편집자는 시청자 아니다?
형님이
멤버는 시청자 아니다? 네, 맞는데요? 시청자 아님.
아, 이거 지금 여기 직원 복지 왜 이러나요?
맞음, 맞음. 시청자 아님. 아니, 애초에 솔직히 이거 복제랑 상관없잖아, 야.
아,
시청자가 돼서 이득 보는 거 있어. 아, 그럼 님 디스코드 시청자 역할로 강등당할래요?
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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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, 시청자가 되고 싶으시면 뭐.
미안해, 미안해.
네. 아, 오드님도 시청자를 강등당하고 싶으시면 그렇게 하셔도 되고. <laughs> 아, 맞는 말이잖아.
아, 근데
내가 시청자가 아니라고 한 이유가 다 있지.
아.